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늘에서 재앙이 빗발친다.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그간 소위 검찰개혁을 명분으로 무자비한 검찰 길들이기 했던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 이에 반발했던 윤석열 검찰총장 간의 갈등이 소위 검언유착 의혹 사건에 대한 갈등을 통해 결국 파국으로 치닫게 되었습니다. 바로 추 장관이 이일 이 검언유착 의혹 사건에 대한 외부 자문단 절차를 중단하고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은 대검 등 상급자 지휘 감독을 받지 말고 독립적으로 수사한 뒤 결과만을 총장에게 보고할 수 있도록 조치하라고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지휘권을 행사한 것입니다. 이는 사실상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사퇴 압박으로 받아들일 수밖에는 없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검사장 출신의 한 변호사는 장관이 결단을 언급한 것은 지휘권을 행사했다는 것이고, 이는 결국 윤 총장이 스스로 물러나도록 하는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법무부 장관의 검찰총장에 대한 지휘권을 사용한 것은 역대 두 번째 사례로 이천오 년 천정배 전 법무부 장관이 최초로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를 받던 강정구 동국대 교수를 구속 수사하지 않도록 하는 지시를 김종빈 전 검찰총장에게 행사한 이래로 십오 년 만의 일입니다. 이때 김 전 총장은 장관의 지휘권 발동을 수용하면서도 임기 시작 육 개월 만에 스스로 자리에서 물러났고, 검찰은 천 전 장관 지휘대로 강 교수를 불구속 기소했지만 지휘권 발동 여파는 정치권에서도 지속돼 참여정부에게 계속 부담으로 작용했었습니다. 그만큼 장관의 지휘권이 검찰청법에 명시된 권한이긴 하지만 검찰 안팎으로 민감한 문제라는 점에서 역대 장관들도 쉽게 꺼내지 않았던 권한이라는 점에서 이번 일은 더 큰 파장을 낳을 수밖에 없습니다. 추 장관은 그 어느 때보다 공정하고 철저한 수사를 통해 국민적 의혹을 해소해야 할 필요가 있다. 특히 이번 사건은 검찰총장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현직 검사장이 수사 대상이므로 수사 지휘와 관련해 공정성의 의문이 제기되지 않도록 합리적이고 투명한 절차에 따라 의사결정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밝히면서 전문수사자문단 소집 결정 및 단원 선정 과정에서 검찰 구성원들의 충분한 의견 수렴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는 지적과 함께 실제로 검찰 내부에서 의의가 제기됐다. 자문단의 결론이 수사심의위원회와 대검찰청 부장회의 결론과 일치하지 않을 경우에는 상당한 혼란이 있을 것으로 예상돼 많은 국민도 수사 결과를 신뢰하지 못할 우려가 커졌다고 자신의 지휘권 행사의 취지를 주장했습니다. 일단 윤 총장은 추 장관의 수사 지휘를 수용할지 여부를 놓고 검사장 회의를 소집하기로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대검에서는 오는 삼 일 검사장 회의를 소집하기로 하고 각급 검찰청에 통보했다고 하는데요. 대검은 검사장 회의가 열리는 장소와 시간, 참석 대상 등은 공개하지 않았지만 각급 검찰청장 등을 맡은 검사장들이 대부분 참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두고 검찰 내부 논란을 피하기 위한 신중한 의사결정 과정이라는 해석과 전국 검사장의 신임을 등에 업고 위기를 정면 돌파하려는 시도라는 분석이 동시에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검언유착 의혹 사건 전문수사자문단 소식과 관련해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제동을 걸고 참모들인 대검 부장 일부도 자문단 선정 절차를 놓고 등을 돌리면서 고립 상태에 빠진 상황입니다. 검사장을 지낸 한 변호사는 이런 난국은 처음 본다고 했을 만큼 지금 윤 총장의 상황은 그야말로 고립무원이라는 말로 표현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지금 여권의 막 나가는 행태를 보는 국민들의 심정은 말 그대로 복장이 터지기 일보 직전이라는 표현으로도 부족할 지경입니다. 그 중에서도 정점은 바로 자신들에 대한 비리를 조사했다는 이유만으로 윤석열 총장을 그저 일회용 칼 정도로 취급하고 버리려는 행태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현 정부의 반대파들을 수사할 때는 좋다고 열광하더니 자신들을 조사하니 백팔십 도 태도가 돌변하는 지금 정부 인사들과 그 지지자들의 행태는 아마 모두가 아연실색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압권은 추미애 장관이 장관이 된 뒤로 보인 행태를 보면 그들이 외쳤던 검찰개혁이란 사실 제대로 된 의미의 검찰개혁이 아니라 자신들은 그 무슨 짓을 해도 수사하지 않는 검찰을 만드는 것이었다는 진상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윤석열 총장만 쫓아내고 공수처만 만들어지면 정말 영원히 자신들의 세상이 된 것처럼 행동할 텐데 벌써부터 그들의 오만방자한 행동이 눈에 선이 보이는 것 같아 정말 부아가 치밀 지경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